근데 우리 학생이 그냥 본 거예요. 피해 학생이 얘도 나를 보는데 그것도 난 폭행으로 느껴졌다라고 하면 가해 학생으로 지목이 돼서 실제로 학교폭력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더플랜 김민정입니다. 16학년도 대입부터 학교폭력 조치 이력이 모든 대입 전형에 반영이 됩니다. 모든 대입 전형이라 하면 수능 전형, 그다음 논술, 실기 전형까지 모두 반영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 이전에는 주요 대학의 학종 중심으로 이 학교폭력 조치 이력이 반영이 됐었는데 상당히 많이 확대가 된 모습입니다. 근데 이 학교폭력이라는 게 저희가 생각하는 이 학교폭력보다 소위 말하는 억울한 사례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사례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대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억울 사례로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진짜로 학교폭력을 한 학생은 생활기록부에 잘 기재가 돼야죠. 근데 단지 폭행을 목격한 거예요. 근데 이 목격도 막 때리고 있는 상황에서 같이 말려야 되는데 그걸 그냥 보고 있었다, 이 정도가 아니라 학생들이 같은 반 안에 있는데 이렇게 때리는 거 말고도 언어폭력도 있을 수 있고 또 같은 친구들끼리 따돌림의 분위기를 만들었을 수 있죠. 근데 우리 학생이 그냥 본 거예요. 피해 학생이 얘도 나를 보는데 그것도 난 폭행으로 느껴졌다라고 하면 가해 학생으로 지목이 돼서 실제로 학교폭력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례는 정말 억울한 사례인데 본인이 피해를 받은 거예요. 근데 그 사실을 교사나 상담 선생님이나 부모님께 알렸으면 괜찮았는데 그 사실을 SNS에 올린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가해자로 몰린 사례가 있습니다. 이 학생이 나는 지금 명예훼손을 당했고 나는 그런 행위가 결코 없었는데 결론적으로 증거는 이 학생이 올린 SNS 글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 올린 학생이 피해 학생인데도 가해자로 몰린 거죠. 그리고 친구들끼리 SNS로 언쟁이 좀 과도하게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언쟁이 서로 쌍방이었어요. 근데 한쪽이 조금 더 과격한 언어를 사용한 거예요. 그래서 그 과격한 언어를 사용한 학생이 가해 학생으로 처벌이 된 사례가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억울하다라고 할 수 있는 사례죠. 그리고 생각보다 어떤 학생도 모두 경험할 수 있는 그러한 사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대학에 연결이 되지 않는다면 사과하고 잘못한 것은 잘못했다라고 하고 넘어갈 수 있는 일인데, 그게 학생부에 모두 다 기재되고 대학마다 특별한 조치를 시작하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사실이다라는 점을 생각을 하셔야겠습니다. 대학들이요, 좀 더 강력한 제재를 나서고 있습니다. 고려대 같은 경우에는 체교과 특기자 전형에서 아예 1단계를 탈락시킵니다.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학교장 추천 전형과 수시 체육인재에서 지원을 제한하는 거예요. 지원하기 어렵다는 거죠. 성균관대학교 2호 조치부터 총점 0점 처리, 그냥 불합격시키겠다는 얘기입니다. 서강대학교 1호부터 감점 시작하고요. 2호부터는 강력 조치, 여기도 뽑지 않겠다란 이야기죠. 서울대 경우에도 모든 전형 학폭 이력 감점을 반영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1호, 2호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호라는 것은 서면으로 사과한 것을 1호 처분을 받았다라고 저희가 학생부에 기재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냥 폭격을 목격했어요. 그 상황이 있었던 거예요. 그걸로 가해자로 지목을 받았고 그 학생에게 서면 사과를 했어요. 그러면 1호 처리를 받은 겁니다. 2호는 가해 학생이 피해 학생이나 사건을 신고한 학생에 대해 접촉 및 협박, 보복 행위를 하면 안 된다. 금지시킨 겁니다. 3호는 학교 봉사, 4호는 사회봉사, 5호는 특별교육 및 심리치료, 6호는 출석 정지, 7호는 학급 교체, 8호는 전학, 9호는 퇴학. 의 처분을 받았을 때 이 부분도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검정고시를 본다거나 자퇴해서 호수를 처분을 받았을 때 아이들이 그냥 말 그대로 자신의 생활기록부를 학교를 삭제해버리겠다 라고 해서 그래도 대학에서는 생활기록부 제출해라. 지금까지 학교를 다녔던 기간 동안은 학생부를 제출해라 라고 요구가 가능한 규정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들이 더 활발해지겠죠. 또 이 점도 달라졌습니다. 이전의 생활기록부는 학폭 기록이 흩어져 있었어요. 행특에 적어져 있기도 하고 자율에 혹은 이런 쪽에 이렇게 살짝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기록 자체가. 그런데 이제 현재는 학교폭력 조치 상황란이 생겼고 일원화됩니다. 그러니까 더 확실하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피해자 보호 조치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즉시 분리 조치를 원래는 3일 할 수 있었거든요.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을. 근데 이제 7일로 확대됩니다. 피해자가 직접 출석 정지 해달라. 그리고 학급 교체해달라라고 요구할 수 있는 권리도 추가적으로 더 강화가 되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이런 일이 있으면 선생님들께는 또 죄송한 얘기지만 또 복잡해지는 것들이 걱정이신 선생님들께서 그래도 이렇게 그냥 잘 이렇게 하자라고 하시는 경우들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선생님들의 학생들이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 관계 회복을 어떻게 지도해야 하는지에 대한 역량을 강화하겠다라고 교육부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학교폭력 조치사항이 대입의 전면으로 반영이 됩니다. 이론은 서면 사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감점이 시작이 돼요. 이런 부분들 또 사람들마다 의견이 분분할 것 같습니다. 학부모님들께서는 또 이걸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 내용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바람직하다고 보시는지, 아니면 의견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